A, B, C, D가 원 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얘기는 PQ가 AB와 수직이거나 아니면 AD와 수직이다. 지금 여기 말하는 얘랑 수직이다 이거죠. 얘랑 수직이거나 아니면 얘와 수직이다. PQ는. 자, 이제 P의 존재 영역과 Q의 존재 영역에 대한 언급을 할 거예요. OA와 OP를 내적했더니 마이너스 2 이상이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OA인데 여기 마이너스 1 기준으로 해서 P는 얘 오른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P가 딱 요 라인에 있었을 때 참 여기서 PQ는 원 위에 있습니다. 원 위에 있어요. 그래서 P가 여기 있으면 내적했을 때 OP와 OA가 딱 마이너스 2가 되죠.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그러면 그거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OB와 OP는 방향이 같다. OB와 방향이 같다. 그 얘기는 X축의 위쪽에 있어야죠. 얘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방향이 반대돼서 음수가 되니까. 따라서 P의 존재 영역은 얘의 오른쪽에 있으면서 X축 위쪽에 있는 요게 P의 존재 영역이 됩니다. 이때에 OA와 내적했을 때 마이너스 2 이상이며 OB와 방향성이 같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럼 그 다음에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 이상이라는 거 보니까 얘 오른쪽은 맞습니다. 그런데 OB와 반대 방향. 이 얘기는 반대 방향이니까 Q가 존재하는 영역은 요쪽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제 P는 요쪽에 있고 Q는 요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R은 여기와 AB와 수직인 이쪽 라인 어딘가에 4,4, 4,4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4,4 이렇게 되어 있죠. RP, RQ 제곱의 최대 최소를 묻고 있는데 여기 P가 있고 Q가 있으면은 중점도 있겠죠. 그러면은 RP, RQ의 합은 RM의 2배가 될 테니까 이제는 R로부터 PQ의 중점까지 거리의 최대 최소를 이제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그걸 생각하면 돼요. 첫 번째 주어졌던, 자, 일단 AB와 수직인 상황을 먼저 얘기할게요. AB와 수직인 상황. 자, 이걸 하는 겁니다. AB와 수직이다. 누가 수직이냐? PQ가 수직인 상황입니다. 자, P는 요쪽 위에서 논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Q는 요쪽에서 논다고 했습니다. 이쪽에서. 그런데 AB와 PQ가 수직이래요. 그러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 순간이 최초죠. 그때 중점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이때의 R에서 M까지 거리가 제일 멀겠다. 왜냐면 P는 이제 이쪽으로 갈 것이고 Q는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제 Q가 벽에 부딪혀요. 이쪽에. 그럼 P는 여기서 딱 멈추죠. 그때 중점이 여기가 놓이면서 R에서 중점까지 거리가 얘가 되죠. 보면 알겠지만 옮겨갈수록 RM 길이가 점점점 줄어듭니다. 결국 가장 먼 거리는 요때구나 라는 거예요. 요때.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를 지나면서 그 기울기가 1짜리였으니까 얘는 x 플러스 2라는 녀석일 거고, 그죠? x 플러스 2라는 녀석이었을 거고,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이 원점이니까 얘 수직이면서 원점 지나는 얘죠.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연립을 해보면 좌표는 뭐가 나오냐면 지금 얘가 x 플러스 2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x니까 둘을 연립해서 교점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1,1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장 먼 거리는 5, 5, 25, 3, 3, 9 루트 34가 됩니다. 최소값은 일단 안 구할게요. 뭐 계산도 더럽고요. 왜 더럽냐면 요 좌표가 이건데 루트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뭐 어차피 이 녀석은 기울기가 1이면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을 지나는 이런 녀석과 y는 마이너스 s 교점일 텐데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얘기는 쓸데없는 얘기고요. 자, 이제 두 번째는 뭐였냐면 이번에는 AD와 수직인 상황입니다. AD면은 얘죠. 얘랑 수직인 녀석인데 얘랑 수직이어야 되는데, 그죠? 얘랑 수직이니까 일단 우리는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P가 어디 있을 때냐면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을 때예요. 그럼 중점 얘가 되죠. 이때 가장 짧을 겁니다. 그러면서 P가 이동하고요. Q 이제 왜냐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근데 요번에 P 때문에 벽이 막히는 거죠. 아, 여기까지밖에 못 가겠구나. 아, 그럼 중점이 요때가 나오겠구나. 그러면 AD와 수직인 상황에서 PQ의 중점이 움직일 수 있는 거리는 요쪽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래서 지금 두 가지 경우를 다 종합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였는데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 PQ의 중점과 R에서, 그러니까 PQ의 중점으로부터 혹은 R로부터 PQ의 중점까지 거리가 이때가 제일 크고 이때가 제일 작은데 이 경우엔, 그리고 두 번째 경우 AD와 수직인 경우에는 P가 여기 있고 Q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중점이 이렇게 되는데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지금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가장 짧은 거리가 이 길인데 이 길이는 이 길이보다는 또 작죠. 아, 그럼 얘가 최소가 되는 녀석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이 길이보다 작잖아요. 그죠? 여기서 멀어봤자 이 거리보다 더 멀 수는 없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 요구했었던 RM, PQ의 중점, R로부터 PQ의 중점까지 거리의 최대값은 어디서 나오냐면 요 상황에서 나오고, 그래서 요게 바로 최대값에 대한 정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여기서 나오겠구나 라는 거죠. 여기서 나오겠구나. 아, 그럼 여기는 1,1이라는 걸 잡아낼 수 있었으니까 3루트 2라는 것을 잡아낼 수 있었죠. 그래서 최소값은 여기 정보로부터 나왔고요. 그 다음에 최대값은 이 정보로부터 나왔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범위가 존재하지만 요 범위 중 여기에서 최대값을 구하고 요 범위 중 여기서 최소값을 얻어내서 문제답을 낼 수 있었다. 그런 문제입니다.